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 괜히 창피하고 자식들 눈치도 보이고 지금은 그냥 혼자 지내는 게 편하지 않나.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해 보지만 마음은 자꾸만 허전해집니다. 낮엔 그럭저럭 괜찮은데 해만 지고 조용해지면 괜히 마음 한쪽이 쓸쓸해지고 누군가 내 옆에 있었으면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밥 같이 먹을 사람이 있다면, 비 오는 날 창밖 보며 함께 차 한 잔 나눌 사람이 있다면, 그거 하나면 인생이 덜 외롭지 않을까 싶을 때도 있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람은 나이 들수록 사랑보다 정이 더 그립다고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꼭 뜨거운 사랑이 아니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 다정한 눈빛 하나가 우리 마음을 살게 해주니까요. 그래서 요즘 황혼 재혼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요. 누군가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 외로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그 마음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이해됩니다. 그런데요. 그 선택이 과연 나를 위한 걸까요? 내가 진짜 행복해질 수 있는 결정일까요? 아니면 그저 외로움이 밀려올 때 잠시 기대고 싶은 마음 때문은 아닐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려 합니다. 늙어 죽어도 재혼하면 안 되는 그 6가지 이유. 그 속에는 단순히 재혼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삶을 지키기 위한 소중한 메시지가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야기 나눠볼게요. 사람들 말은 그래요. 이 나이에 무슨 재혼이냐. 그냥 자식들이랑 잘 지내고 남은 인생 편하게 살아라. 그게 효도다. 그게 평안이다. 근데요. 마음이 말처럼 안 돼요. 자식들 다 출가하고 가끔 오는 전화 한 통, 명절에 얼굴 보러 오는 것도 드물어지고 혼자 밥 차려 먹는 일이 일상이 되고 나면요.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사람 구실을 하긴 하는 걸까? 그냥 혼자 남은 그림자처럼 사는 건 아닐까? 젊었을 땐 가족이 있었고 일터가 있었고 매일 부지런히 움직였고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누구 하나 나를 기다리는 사람도 없고 나도 누군가 기다리지 않게 되니까 가슴 한켠이 시리게 외로워져요. 처음엔 티 안 나요. 혼자 사는 것도 괜찮고 이젠 편하다 싶기도 하고 혼자만의 시간이 익숙해진 듯 해도요. 어느 날 감기 몸살이 나서 끙끙 앓고 있는데 문득 따뜻한 죽 한 그릇 챙겨줄 사람, 물 한 잔 건네줄 사람, 그게 너무 간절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럴 때 누군가가 손 내밀면 괜히 마음이 흔들리고 그 손이 따뜻하게 느껴지고 이 사람이랑 함께하면 덜 외롭겠다, 편하겠다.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 그래서 요즘 황혼 재혼하는 분들 많습니다. 등산 모임에서 만났다는 분도 계시고, 같은 동네 교회에서 인연이 시작된 분도 있고, 자녀 소개로 알게 된 사람과 다시 사랑이 싹튼 경우도 있고요. 처음엔 정말 좋아요. 외롭지 않고 같이 밥 먹고, 같이 드라마 보고, 병원도 같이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삶의 활력이 생겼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 행복이 계속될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지금 내 마음이 정말 그 사람 때문인지, 아니면 내 안의 외로움 때문인지, 이걸 잘 구분하셔야 해요. 외로우니까 누구라도 옆에 있으면 좋고, 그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 자리가 허전해서 급하게 마음을 주게 되면 나중엔 그 사람이 점점 낯설어지고 같이 살면서 오히려 더 외롭다는 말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사람은요, 결국 마음이 통해야 하고 삶의 결이 맞아야 하고 기대는 만큼 책임도 감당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함께 사는 게 가능하거든요. 황혼에 시작하는 관계는 젊을 때보다 더 신중해야 해요. 왜냐면 우린 더 이상 다시 시작할 체력도 없고 상처받을 여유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흔들리는 마음, 지금 설레는 감정, 그게 진짜 사랑인지 아니면 외로움이라는 이름의 그림자인지 한 번은 꼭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해요. 사랑이 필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당연히 필요하죠. 마음 나눌 사람, 손잡아 줄 사람, 그건 누구나 원하는 일이에요. 다만 그걸 재혼이라는 선택으로 이어가기 전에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게 뭔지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셨으면 합니다. 외로움을 채우는 방법은 꼭 결혼만이 정답은 아니거든요. 죽어도 재혼하면 안 되는 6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녀와의 갈등입니다. 재혼을 결심하는 순간 가장 먼저 부딪히는 건 다름 아닌 바로 자식입니다. 엄마 다시 결혼한다고? 아버지 진심이에요? 그 나이에? 자식들의 반응은 대부분 충격입니다. 속상하고 섭섭하고 심지어는 배신감까지 느낀다고 해요. 왜냐고요? 부모가 자식보다 다른 사람을 선택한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부모님은 외롭다고 말하지만 자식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부족했나? 우릴 제쳐두고 새 가족을 만들겠다는 거야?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특히 어릴 때부터 부모를 위해 희생하거나 어려운 형편 속에서 함께 살아온 자식일수록 그 상처가 더 큽니다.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자식들 다 장성해서 각자 살잖아. 이젠 내 인생 살아야지. 그 말 틀린 건 아니에요. 당연히 본인의 행복을 위해 선택할 자유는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선택이 자식들과의 정서적 단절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재혼 후 명절에 자식들이 안 오는 경우, 결혼식에조차 안 오는 경우, 심지어 손주 얼굴도 못 보는 경우도 있어요. 한 어르신은 재혼하고 나서 애들이 나를 안 찾아와요. 그렇게 잘 따르던 손주들도 아예 안 보러 와요. 이렇게 말하며 눈물을 훔치셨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내 인생 한번 살아보려고 내린 결정이 오히려 나를 더 외롭게 만들었다고 느끼는 순간, 그 외로움은 혼자일 때보다 더 깊고 더 서럽게 찾아옵니다. 가족이라는 건 단순히 피를 나눈 사이가 아니라 삶을 공유한 시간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재혼을 하게 되면 자식들과 함께 쌓아온 시간과 기억이 무너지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우리 엄마는 더 이상 우리 편이 아니야. 이제 저 아저씨 가족이랑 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결국 부모는 사랑을 찾았다고 생각하지만 자식들은 부모를 잃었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그 틈은 생각보다 훨씬 깊습니다. 이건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니에요. 한번 틀어진 관계는 평생을 가기도 해요. 그래서 재혼을 결심하기 전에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게, 내가 이 선택을 함으로써 잃게 되는 건 무엇인가? 과연 그걸 감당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이에요. 재혼해서 행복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행복이 가족과 단절된 슬픔 위에 세워진다면 그게 정말 행복한 걸까요? 나는 웃고 있지만 내 자식이 울고 있다면 그건 온전한 기쁨이 아니겠죠. 이게 재혼을 망설이게 만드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내 자식과의 관계, 그 끈 하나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돈 문제입니다. 말하기 껄끄럽고 꺼내기 민망한 이야기지만 재혼 이후 가장 많은 분쟁이 벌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아버지 재산이 새엄마에게 전부 넘어갔어요. 이런 얘기 주변에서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처음엔 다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사람 돈 욕심 없는 사람이에요. 사랑으로 만났고 서로 믿어요. 하지만요, 사람 마음은 아프거나 죽음이 가까워질 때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법적으로는 혼인 관계만 성립되면 새 배우자도 배우자로서 상속 권리를 갖게 됩니다. 자식들이 아무리 오래 곁에서 부모를 모셨더라도 법 앞에선 재혼한 배우자와 동등하거나 오히려 불리한 경우도 많아요.
특히 유언장 하나 제대로 안 써놓고 세상을 떠나면 남겨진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 집은 원래 내가 살던 집이에요. 근데 새엄마가 자기 거라고 주장해요. 아버지가 아프실 땐 저희가 다 돌봤는데 이제 와서 유산은 다 가져가겠대요. 서로 원망하고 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그 사이에서 상처받는 건 결국 가족이죠. 사랑해서 재혼한 건데 그 사랑이 돈 문제 앞에서 갈라지고 미움이 되어버리는 경우 정말 많이 봤습니다. 내가 떠난 후 자식들이 내 재산 때문에 고통받고 서로 등을 돌리는 걸 원하진 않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재혼을 결심하기 전에 재산 문제, 상속 문제, 법적 보호자 문제는 정말 꼼꼼하게 먼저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꼭 생깁니다. 세 번째 이유는 바로 돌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나이 들어서 재혼을 고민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누군가 곁에서 나를 챙겨줬으면 하는 마음이잖아요. 아플 때 옆에 있어줄 사람, 병원 갈 때 같이 손잡아줄 사람, 혼자 서럽게 누워있지 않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네줄 사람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 근데요, 현실은 꼭 그렇게 흘러가진 않더라고요. 서로 건강할 때는 괜찮아요. 밥도 같이 먹고 TV도 함께 보고 같이 시장도 다니고 그래도 외롭지 않아서 참 좋다 싶어요. 그런데 한쪽이 아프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병이 길어지거나 치매 같은 중증 질환이 오게 되면 그 책임을 누가 지느냐를 두고 눈치 싸움이 벌어집니다. 나는 병 간호는 못해. 나도 몸이 성치 않거든. 요양원 보내야지. 그걸 집에서 다 어떻게 봐. 사랑으로 시작한 사이였지만 막상 간병의 책임이 주어지면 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자식도 아니고 혈육도 아닌 그저 배우자라는 이유만으로 모든 걸 감당하기엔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간병 문제로 다투다가 결국 이혼까지 가는 황혼 부부도 많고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외로움이 무서워서 재혼했는데 이제는 병든 나를 두고 그 사람도 외면하고 떠나더라고요. 그 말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을 원했는데 결국 아플 때 가장 외면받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상황. 그래서요, 재혼을 생각하실 때 저 사람이 아픈 나를 끝까지 챙겨줄 사람인가? 그럴 만한 정성과 책임감이 있는가? 이걸 꼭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사랑은 좋을 때보다 힘들 때 진짜가 드러나거든요. 네 번째 이유는 바로 감정에 휩쓸려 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경우입니다. 외로움은 정말 무서운 감정이에요.
그 빈자리가 너무 크니까 누군가 손 내밀면 별 생각 없이 그 손을 잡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내가 이렇게 외로운데 누구라도 좋으니까 옆에 있어줬으면. 그래서 황급히 재혼을 결심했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분들이 많아요. 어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만났을 땐 그 사람이 너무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내 말도 잘 들어주고 나를 이해해 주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너무 빨리 결혼을 했죠. 근데 살다 보니까 사실은 외로움을 견디기 위한 임시방편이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지금은 서로 다투기만 하고 그 사람과 있을 때가 더 외롭고 쓸쓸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무겁고 안타까워집니다. 외로움에 끌려서 진짜 사랑인지 아닌지 구분하지 못한 채 성급하게 선택을 하다 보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남길 수 있어요. 사랑은 감정의 폭풍 속에서 생겨나는 게 아니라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서로를 지지할 때 천천히 자라는 꽃과 같습니다. 그러니 외로움 때문에 급하게 무조건 누군가와 함께 하려고 하지 마세요. 혼자서도 충분히 견딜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마음을 가다듬을 시간을 가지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야 다음에 올 사랑이 진짜 나를 위로해주는 사랑일 수 있습니다. 재혼을 하게 되면 나뿐만 아니라 새로운 배우자의 가족들과도 함께 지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조심스럽고 서로 예의를 갖추며 잘 지내려 노력하죠. 그런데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서로 다른 생활 습관과 생각 차이가 점점 더 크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새 배우자의 자녀들과의 관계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는 친절하게 대해줬고 좋은 관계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 말에 귀를 잘 안 기울이는 것 같고 마음의 거리가 생긴 느낌이에요. 새 배우자의 형제나 친척들과도 때로는 뜻밖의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갈등이 반복되면 나 자신이 점점 외부인처럼 느껴지고 마음 편히 쉴 공간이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이 있을 때면 내 자리가 따로 없다는 서운함이 커지고요. 더 안타까운 건 내 자식들도 새 가족과 잘 어울리지 못해 가족 행사 자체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일이 많다는 겁니다. 그 결과 재혼을 한 후에 본래 가족들과도 점점 멀어지고 그 사이에서 나 홀로 소외된 듯한 외로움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생각보다 더 깊은 상처와 외로움을 남깁니다. 그래서 재혼하기 전에 새로운 가족들과의 관계를 미리 생각해보고 내 마음뿐 아니라 그들의 마음도 충분히 헤아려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나 혼자만 행복하려고 했던 선택이 누구도 행복하지 않은 결과로 끝나지 않도록 신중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서로 다른 가족이 하나로 모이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그만큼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유롭게 내 생활을 꾸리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점점 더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혼자 살 때는 아침에 눈 떠서 오늘은 뭘 할까 생각하고 누구 눈치 안 보고 내 마음 가는 대로 움직였어요. 늦잠도 자고 먹고 싶은 음식도 골라 먹고 내 방식대로 하루를 보내는 게 그저 당연하고 편안했죠. 그런데 재혼을 하게 되면 상대방의 생활 방식과 취향에 맞춰야 할 때가 많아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할 수도 없고 내가 편한 방식대로 움직이지 못할 때가 생기죠. 예를 들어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용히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 그 사람은 늦잠 자고 TV 켜놓고 시끄럽게 굴어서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 받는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 취미, 친구 관계까지 모두 맞춰야 하니까 숨이 막힌다. 이런 고충도 많이 듣습니다. 어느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엔 좋았는데 살아보니 결혼이 아니라 감옥에 갇힌 느낌이었다. 나이가 들수록 편안하고 자유로운 삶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알기 때문에 그 자유를 잃는다는 게 얼마나 큰 스트레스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특히 젊을 때는 사랑 때문에 포기할 수도 있지만 노년에는 평화와 자유가 더 소중해지거든요. 그런데 재혼 때문에 내 삶의 일부를 포기해야 한다면 그 선택이 정말 현명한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잃는 게 무엇인지, 내가 얻는 게 무엇인지 꼼꼼하게 따져야 해요. 내가 하루하루 평온하고 자유로운 일상을 살고 싶다는 마음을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노년의 재혼은 내 자유와 평온함을 얼마나 지킬 수 있느냐가 성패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요즘 들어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꼭 결혼해야 행복한 건 아니다라는 말이죠. 사실 나이가 들면 무조건 재혼해서 또 누군가와 같이 살아야 한다는 부담감, 그 틀에 얽매이는 게 오히려 더 힘들 수 있습니다. 재혼이 아니라도 우리가 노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서로 각자의 집을 지키면서 가끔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귀는 친구 같은 관계도 있어요. 서로의 집을 오가며 함께 밥도 먹고 좋아하는 취미를 같이 즐기고 서로의 고민도 들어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사이죠. 이런 관계는 부담이 적어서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면서 오래도록 좋은 인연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 취미 모임이나 봉사활동을 통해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만나 서로 정서적으로 의지하고 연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혼자가 외로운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을 때 외로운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꼭 결혼이라는 공식적인 제도 안에 들어가지 않아도 진심 어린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관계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더구나 나이가 들수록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내가 내 마음을 돌보고 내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재혼이 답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이런 다양한 관계와 방식들을 먼저 생각해 보세요. 자유롭게 내 공간을 지키면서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드는 게 오히려 더 큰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은 결혼 여부를 떠나서 내 마음이 얼마나 풍요로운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마음을 나누고 서로를 돌보는 다양한 방법을 찾으면 외로움도 줄고 삶의 질도 높아집니다. 그러니 재혼에 대한 부담감이나 걱정이 크다면 이런 새로운 관계의 가능성을 열어두시길 바랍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행복과 평화는 어쩌면 우리 가까이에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삶을 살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후회가 생기고 때로는 내가 잘못 선택한 건 아닐까 하는 자책도 하게 됩니다. 그런 마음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자책과 후회 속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그 마음들을 따뜻하게 바라보고 스스로를 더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주는 게 가장 필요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은 외롭다고 느끼나요? 아니면 무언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마음이 무거운가요? 그럴 때는 잠시 멈춰서서 내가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한번 차분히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우리는 결혼이라는 틀에 너무 갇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필요한 건 누군가와 법적으로 한 집에서 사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나를 공감해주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혼자라고 해서 외로운 건 아닙니다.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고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장 먼저 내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내가 진짜 원하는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이야기이고 그 이야기를 사랑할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이 스스로를 더 깊이 사랑하고 진정한 평화를 찾는 출발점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